그 이상은 절대 안 돼요. 다섯 시간 통제 꼭 지키시고요.
뭐라는 거야? 믿었어.
비가 그쳤어요. 그러니 이제 내려가는 게 좋겠어요.
가긴 어딜 간다는 거야? 내가 돌아갈 데가 어딨어? 다들 악마가 돌아올까봐 온갖 악자군리를 쓰면서 편지를 보내는데 내가 그걸 모를 줄 알고? 그래. 넌 혼자서 낄낄대면서 그 편지들을 같이 훑어보고 날 같이 조롱했겠지, 안 그래? 제발 현실을 좀 봐요! <laughs> 현실이 어딨어? 이게 현실이야. 날 이렇게 만든 건 너야. 넌 처음부터 내가 이렇게 될 줄 알고 있었어. 약에 절절매는 날 보면서 우월감이나 희열도 느꼈겠지, 안 그래? 네가 아니었다면 나도 이렇게 되지 않았을 거라고!
자고 나면 괜찮아질 거예요.
그 말이 저주인 줄 미리 알았더라면 여기가 죽음인 줄 누가 알려줬다면 괴로워도 견딜 수밖에 없는 이 글들을, 괴물의 삶을 버텨내는 나는 무엇일까? 여기에서 도망치고 싶어도 돌아가야 하는 길을 잃어버린 나. 누가 괴물인지 난 모르겠어. 그 이야기는 어떤 결말이지? 써야만 해. 내 안의 상처를 들어야 해. 이 텅 빈 노래들을 봐야만 해. 저 추한 연인들을 그 늪으로 나를 밀어넣는 너는 괴물. 넌 네 소설에 날 이용했어, 그치? 사람들의 피를 빠는 뱀파이어는 어떻게 되지? 그건 내 이야기였어. 하지만 상관 안 해. 그냥 소재일 뿐이니까. 자, 마음대로 갖다 쓰라고. <laughs> 결말이 있나? 계속 써. 작가라면 그 글이 누군가한테 읽혀야지. 안 그래!
한때 너는 나의 아름다운 문장, 나의 삶.
위로하는 이야기, 내 가쁜 숨을 몰아쉬며 살아있다 알려준 목소리. 그러니 써야만 해 내 안에 상처들을 들어야 해. 네 안에 목소리를 봐야만 해. 네 안에 사람들을 괴로워도 견뎌. 그럴 테니 가는 길을 몰라도 끝까지 헤매. 그러다 보면 괴물도 사람들 틈에 섞여 살게 될 거야. 나도 그렇게 살게 될 테니까.
자는 날 구할 수 있어. 아니, 그 이상의 일도 할 수 있지. 내 목숨을 말하는 게 아니야. 죽음 따위는 흐르는 시간처럼 하찮은 것이니까. 그래, 네 소설의 원천이 되어줄게. 네가 원하면 내가 네 글을 계속 봐줄 수도 있고, 그럼 내 글은 네 글이 될 수도 있을 거야. 그럼 넌 내가 될 수도 있고.
신이 설령 괴물을 만들었다 할지라도 사랑의 결말이 영원한 행복은 아니듯 비록 고통이 더해가는 삶이라 해도 언젠가 찾게 될 행복을 위해 모두 다 그렇게 살아.
야, 뭐 하는 거야? 야, 눈부셔! 야!
내가 사랑한 건 당신이 아니야. 당신의 글이지. 마지막 결말, 한때 당신을 사랑했던 내가 해줄 수 있는 마지막 결말은 바로 이거야. 이 소설 당신 거야.
그늘 하나 많았던들, 빛 하나 적었던들, 저 부드러움을 가릴 수야 있을까?